어, 절대 믿음을 가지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제가 서울신학대학교를 합격을 하고 이제 신학교를 다니는데 현장 실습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무슨 과목인가 이렇게 해서 봤더니 다른 과목이 아니고 주말이 되면 교회 가가지고 교회에서 봉사하는 게 현장 실습 과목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교육 전도사라고 하는 호칭을 받고 매 주말마다 교회 가서 봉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목사님께서 저보고 주일 오후 예배 찬양 인도를 하라는 거예요. 이 찬양 인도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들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그날따라 그 찬양 인도하시는 집사님이 어디를 가시고 제가 맡게 됐습니다. 뭐 앞에서 찬양 인도를 집사님들이 워낙 시원스럽게 하시니까 저도 시원스럽게 한다고 열심히 크게 불렀죠. 근데 옆에 저기서 이렇게 키득키득하고 웃는 거예요. 제가 왜 웃는지를 몰랐죠. 소리가 작아서 웃나? 그래서 더 크게 불렀어요. 더 크게 불렀더니 더 크게 웃으시는 겁니다. 가만히 듣고 보니까 그냥 웃을 리가 없잖아요. 제가 그때 음치라는 걸 알았어요. 음을 따로 부르고 박자 따로 부르고 다 따로 부르는 거예요. 얼마나 부끄럽던지 얼굴에는 땀이 비오듯이 있고요. 겨우 찬양 인도 마치고 들어왔어요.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지금 태어난 척하지만 아이고 어디 정말 지구멍이라도 숨고 싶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찬양 인도를 한다. 앞에 나가서 저 아이가 앞에서 찬양을 한다. 이게 보통으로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네. 어, 다이나 이렇게 우리 나연이나 이렇게 찬양할 때 이렇게 보면 절대 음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특별히 배운 것도 아닌데 정말 잘 불러요. 그냥 있는 것만 듣기만 해도 그냥 은혜가 되죠. 뭐 하나님께 찬양 드려야 된다면 입을 쫙쫙 이렇게 벌려가면서 자신감 있게 부르는 모습을 보면 그것만 보더라도 은혜가 됩니다. 절대 음감. 저는 참 부러워합니다. 믿음에도요, 그 적당한 음치 같은 믿음이 있고 절대 믿음이라는 게 있어요. 음치 같은 믿음은 가지고 있으면 세상 사람들이 다 웃어요. 얘도 교회 다니나 이러면서 웃는 거예요. 왜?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나이롱 신자라고 그러죠. 근데 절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사람이 우습게 안 봅니다. 저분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하나님도 귀하게 보시고 축복하시는 분이 되더라고요.
음치 같은 믿음은요, 하나님이 아예 기뻐하시지도 않지만 오히려 미워하시고 받았던 축복마저도 그냥 빼앗아가죠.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오백 년 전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를 헤매고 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지치고 힘들 때 이 아말렉이라는 족속이 있었는데 이 아말렉 족속이 뒤에 살눈에 와가지고 싸우질 않아. 정면으로 딱 치는데 붙어요. 그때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붙을 때 노예 생활 오래 했지, 돌 날랐지, 목축 생활하는 사람들이 무슨 싸움이나 해봤겠습니까? 모세가 가만히 보니까 이거 싸움에서 안 되겠거든요. 그래서 산에 올라갑니다. 하나님 보고 기도합니다. 주님, 이 백성들 여기까지 인도하심이 싸워서 지치고 우리가 기죽게 만들기 위함이 아닙니까? 두 손 들고 기도를 하는데 어릴 적에 벌 받아보신 분 아시죠? 밖에 나가서 뿔 앉아요. 두 손 들고 있어. 그러면 딱 두 손 들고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 갑니까? 손 내려온다 저 봐라 저 봐라 하면서 한 대 더 맞죠. 모세도 그랬다는 거예요. 손이 내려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고 아말렉이 이기네. 기도의 손이 올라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아말렉이 지는 걸 보는 거예요. 끝까지 버티려고 하니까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태가 되니까 아론과 훌이 오른손 왼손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날이 지기까지 이 손이 내려오지 않게 해가지고 결국은 아말렉을 쳐부수는 내용이 출애굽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숨을 돌리고 아말렉을 이겼다 하고 잊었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오백 년이 지나는, 그러니까 모세 때가 비씨 천오백 년 전이었거든요. 그리고 다윗 때가 비씨 천 년이었으니까 약 오백 년이에요. 그때 사울 왕에게 드디어 명령을 내립니다. 우리 읽진 않았지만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다른 말로 하면 한 사람도 한 짐승도 생명이 있는 것들은 남기지 말고 싸그리 다 죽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사울왕은 이 말을 듣고 가서 진멸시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다 죽이고 보니까 소와 양이 어이구 탐스럽거든요.
옛날 같으면 차 한 대, 새 차 한 대 그런 거 다 보이는 거예요. 이걸 보면 탐이 나거든요. 나쁜 것들만 죽이고 좋은 것들은 하나님께 제사한다는 명목으로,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명목으로 가져옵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하게 보셨다라는 거예요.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오늘 본문의 내용. 주님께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거역하는 것은 점을 치는 죄와 같고 고집을 부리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죄와 같습니다. 임금님이 주님의 말씀을 버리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임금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간청하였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의 명령과 예언자께서 하신 말씀을 어겼습니다. 내가 군인들을 두려워하여 그들이 하자는 대로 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왕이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니까 가진 축복마저도 빼앗아 버리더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절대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야 그 왕위가 요나단에게도 내려갈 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왕위까지도 빼앗아 버리시더라는 거예요. 작은 물질 때문에, 그 물질 때문에 소탐대실이라고 작은 것 탐하다가 큰 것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울왕이 됐다라는 거예요. 좋은 것을 얻으려고 하다가 더 좋은 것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사무엘도 얼마나 가슴 아파했는지 모릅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을 섬겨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우리도 버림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교회에 왔습니다. 왜 왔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그 믿음대로 절대 믿음을 가져가는 것, 그게 성도의 모습이지. 그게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상황 따라 자기 마음대로 믿는 사울을 버리시고 절대 믿음 가진 다윗에게 기름 부어 다시금 왕을 세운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순종하지 않으면 이런 사울왕과 같은 이 바보 같은 짓을 할 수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사울은요, 처음에는 얼마나 겸손했는지 몰라요. 얼마나 순종적이고 왕으로 기름 부음 받, 기름 부음 받았을 때 훤칠한 키와 외모 또 능력도 있었어요. 그러면서도 겸손한 왕이었어요.
그랬더니 젊은 시절에 사역을 하면서 왕으로서 인정을 받는데 부족함이 없었어요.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가는 곳마다 싸워서 이기네. 가는 곳마다 이겨서 뭐 귀한 태물도 같은 거 뭐 엄청나게 들어오죠. 전리품 엄청나게 들어오죠. 사람들이 얼마나 존경하는, 우와, 우리 왕이시여, 우리 일대왕 사울왕밖에 없습니다. 박수치고 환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좋은 거예요. 그게 인정받기를 원했던 거예요. 사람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님보다 사람 눈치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가요, 하나님보다 사람 눈치 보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다 보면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사람에게 드린다거나 하나님께 드릴 시간을 사람에게 드린다거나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그 장소에 사람과 함께 한다거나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버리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소가야교회 성도들 한 분도 이런 분 없기를 바랍니다. 네. 그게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에요. 내가 이 자리에 왜 있는가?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로서 이 자리에 왔는가? 내가 사람 보러 왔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만나기 위한 이 자리예요. 옆에 누가 어디에 무슨 말을 하는지 신경 쓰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 바라보며 이 자리에 계셔야 된다. 우리도 젊은 시절에요, 인정받아가지고 목사되고 장로되고 권사되고 집사된 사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다 그렇게 잘했으니까 그런 직분들 받는 거죠. 리더되고 간사되고 그죠. 사회에서는 대리되고 과장되고 부장되고 이사되고 이렇게 인정받아서 이야, 나 이제 됐다. 또 사업체를 꾸리고 사장되었다. 돈 좀 번다. 그래서 드디어 뭔가 됐다라고 하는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이에요. 가장 위험한 순간. 그때부터 위험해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내가 직분 받았을 때 시험 받는 거예요. 내가 뭔가 됐고 뭔가 가졌다고 생각했을 때, 드디어 내 꿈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 무너지기 시작하는 첫 단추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기를 바랍니다. 두렵고 떨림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울은요, 왕이 되고 오히려 망가졌어요. 축복받고 망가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에. 좀 가졌다고, 좀 배웠다고, 뭔가 되었다고 사람 무시하고 하나님의 종들 무시하고 하나님의 자녀들, 형제 자매들 무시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목회를 해보니까 시골교회 목회를 해보면 더더욱 그런 일도 많아요. 내 뒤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외우라고 그랬죠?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못 외우시는 분이 계시네. 다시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재물과 영광, 생명은 나중에 따라오는 거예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모습이고 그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상황을 따라 움직이는 음치 믿음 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움직이는 믿음의 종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움직이다 보면 인간적으로 잔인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차가워 보일 때도 있습니다. 왜 봅니까? 젖먹는 아이까지 다 죽이라는 거예요. 젖먹는 아이, 아이가 무슨 죄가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좋은 소, 이렇게 좋은 양, 낙타는 짐도 끌 수 있는데 왜 이것까지 다 죽이라고 합니까? 이유는 모릅니다. 모르는 건 모르는 그대로 놔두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한다면 그냥 그 말씀 듣고 순종하면 이유를 아는 거예요. 이유를 아는 거예요. 설명하고 해석하는 게 더 웃긴 이야기죠. 우리가 보는 것과 하나님께서 보시는 시각은 전혀 다릅니다. 성도의 삶이라는 게 뭘까? 안목의 변화가 있는 거거든요. 생각의 변화가 있는 거예요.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을 믿어도 예수를 믿는데 전혀 변하지 않는 사람들 주변에 많잖아요. 교회 나와서 엉뚱한 짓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말씀 시간에 졸지 말라는데 조는 사람들이 또 꼭 나오고, 그죠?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경험, 내가 가진 지식, 나의 철학으로 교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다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내 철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철학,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 아니겠어요? 그게 세상과 다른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다르게 만드는 이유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내 힘, 내 인맥, 내 철학, 나의 노력으로 살아왔다고 한다면 다 십자가에 못 박고 잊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나는 새롭게 거듭났다. 따라하시죠. 나는 새롭게 거듭났다.
나는 새롭게 거듭났다.
나는 새롭게 거듭났다.
나는 새롭게 거듭났다.
옆 사람 보고 새롭게 거듭나라 이렇게 말하지 말고 내가만 거듭나면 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사울처럼요, 사람 눈치 보다가 가지고 있던 것 다 축복도 잃어버리고 왕위도 잃어버리고 주실 축복도 받지 못하는 그런 성도가 아니라 다윗처럼 크고 귀하고 강하고 부한 은혜가 늘 넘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끄시는 길은요, 늘 새로운 길을 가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생소한 길을 잘 안 가려고 그러죠. 생소한 자리도 잘 안 앉으려고 그럽니다. 핸드폰을 사면 디폴트 옵션이라고 있어요. 핸드폰 탁 켜면 그 모양, 무늬, 그죠? 또 아이콘의 모양 다 디폴트 옵션이 있잖아요. 저도 안 바꾸고 그냥 이렇게 쓰지만 대부분 안 바꾸고 그냥 쓴대요. 그래서 그 디폴트 옵션에 넣으려고 그래요. 뭐 삼성페이라든지 뭐 이런 거, 뭐, 뭐 찐이라든지 이런 걸 넣어가지고 돈이 되게 만드는 거죠. 왜 안 바꿉니까, 사람들이? 그냥 그대로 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걸 뭐라고 그랬죠? 현상유지 편향이라고 그랬어요. 현상유지 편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더 쉬운 말로 하면 교회에 오면 지정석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항상 앉는 데 보면 그 사람은 거기 있잖아요. 항상 그 자리에 거기 있어요. 어, 저기 보면 그 자리에 거기 있는 거예요. 어? 다 있는 거예요. 딱 그 자리에만 앉으려고 그래요. 이게 현상유지 편향이거든요. 자기가 만든 지정석 때문에 때론 교회 부흥이 안 될 때가 있대요. 이건 제 말이 아니라 교회성장연구소에서 조사를 했는데 교회 교인수를 그 이제 몇 달 동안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모든 교인을 뒷자리를 다 비워두고 앞자리만 앉게 돼요. 이렇게 딱 앞자리에, 앞자리부터 착착착착 채워가지고 뒷자리를 반 이상을 다 남겨놓대요. 그럼 어떻게 될까? 얼마 못 가서 그 뒷자리가 다 찬대요. 다 차요. 아멘도 안 하네. <laughs> 앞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실험을 했대요. 반대로 앞자리를 텅 비워두고 뒷자리만 앉았대요. 뒷자리만 앉았더니 기존에 그러니까 교인이 줄어드는 거예요. 앞자리가 비어져 있으면. 기존에 있던 교인들도 나가요. 세 번째, 앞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제 퍼져서 앉는 거예요. 원래 앉던 자리 계속 앉게 만들었대요. 그랬더니 그 유지만 되는 거예요. 그 교인들만. 왜 그런가 가만히 봤더니 세워적들이 와가지고 어디 앉을까 쭉 보다가 아무 때나 앉았다가 그 다음 주부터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죠? 교회 성장하려면 앞자리부터 채워라. 이렇게 결론을 내요. 무슨 얘기? 내 인생을요, 또 교회도 마찬가지고 남들이 하는 대로 내 인생을 내버려 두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축복받는 장소에 나를 내 몸을 거기다 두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앉고 싶은 장소에 앉는 것이 아니라 앞자리에 앉아야 되는 것이고, 디폴트 옵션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옵션을 만들어서 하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에요.
왜 내가 결정할 문제를 남들이 결정하게 만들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내가 결정할 문제, 내가 결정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재와 같고 완고한 것은, 이 완고하다는 말은 고집 부리는 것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참 무식하면 고집이 세잖아요. 많이 보셨죠? 무지하면 고집이 세죠. 왜 그런지 몰라. 남들이 말하는 거 안 들으려고 그래요. 내가 하려고 하는 것만 하려고 그래요. 현상 유지 편향 현상이 사람한테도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배우고 변화를 주기 시작을 하면 자꾸 변화를 주려고 그러고 성장하려고 그러고 꿈틀거리려고 하고 싸워서 이기려고 그러고 저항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항해서 성장하려고 하는 거예요. 죽은 사람, 시체의 온도는 어디라고요? 몇 도라고? 방안 온도라고 했죠. 시체의 온도는요, 저항이 없어요. 방안이 추우면 추워지고 방안이 따뜻하면 그냥 따뜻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살아있는 생명은요, 저항합니다. 성장하려고 그러고 건강해지려고 그러고 아픈 것을 이기려고 그러고 그래서 강건해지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고집센 사람치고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죄가 우상숭배인데 거기에 보니까 고집 부리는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엉뚱한 데 고집 부린다는 거예요. 개똥철학이에요. 절대 믿음, 절대 순종이 우리에게 축복으로 이끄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개똥철학, 부모로부터 물려받았던 개똥 습관들, 옛 습관들, 악한 습관들, 악한 말들 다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는 거듭났다. 그 믿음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새롭게 변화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거지. 그 말씀에 묻혀서 가는 거예요. 내가 배웠던 지식들, 내가 배웠던 습관들, 뭐 인터넷에 나오는 이야기들보다 하나님 저를 어떻게 이끌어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 듣고 설교 말씀 들었던 것을 내 삶 가운데 적용시켜 보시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의 모습이에요. 그때에도 내 뜻대로 마시옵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나는 비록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지언정 주님 뜻대로 저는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거예요. 우리가 천국 갈 수 있게 된 거예요.
내가 죽어야 성령께서 일하십니다. 목회도 마찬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가실 때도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교회를 섬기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이끄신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교회를 찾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찾는 거예요. 섬길 때도 마찬가지예요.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판매하기를 원하는 상품과 고객이 사기를 원하는 상품이 다를 수 있잖아요. 고객이 원하는 상품을 팔아야 돈이 되죠. 축복이 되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팔면 아무도 안 사죠. 망하는 거예요. 매장과 파종은 다르다고 그래요. 매장은 뭐죠? 죽은 거 묻는 걸 매장이라고. 파종은 뭐죠? 살아있는 생명을 심는 거예요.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고 요한복음 육 장의 말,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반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순종하면서 가라는 거예요. 말씀을 심는 사람이 되지 썩을 것을 위해서 어떻게 일을 합니까? 파종은 생명을 심는 겁니다. 복음을 심으면 구원받는 영혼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기도를 심으면 응답을 받네. 이야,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을 심으면 죽었던 사람들이 일어나고 기쁨과 행복이 넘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을 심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고 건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순종을 심으면 저는 축복으로 나오는 줄 믿습니다. 비록 고난과 어려움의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 길을 가야 결국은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행복이 되더라는 거예요. 열심히 사는 게 다가 아닙니다. 오늘 사울왕은 열심히 싸우고 열심히 전리품을 가져왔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로 하는 것이 돼서 결국은 이것 때문에 왕위까지 뺏기게 돼요. 참 잘했는데, 참 아까운 왕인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니까 결국 그 왕위를 주신 하나님이 등을 돌리게 되고 그 뒤로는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요. 기도해도 답이 없어요. 엉뚱한 짓 하고 결국은 한날 한시에 아버지와 아들이 죽게 되더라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일에 열심 내봐야 썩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심고 파종하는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그러면 읽어야 되겠죠. 설교 말씀 시간에는 들어야 되겠죠. 그 말씀을 공부해야 되겠죠. 그 말씀을 묵상해야 되겠죠. 그 말씀이 내 철학이 되기까지 듣고 또 들어야 되잖아요.
광고가요. 우리 뭐 용각산 광고 아세요? 어떻게 알아? 우리 동갑인가? <laughs> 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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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 소리도 아닙니다. 사사사사사 이러면서 이 소리도 아닙니다. 어릴 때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몰라요. 그 다음 소리가 들리죠. 용각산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들었는지 몰라요. 근데 이렇게까지 외워지기까지 백 번 이상 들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백 번 이상 들어야 머리에 각인이 돼가지고 저 잊어먹지도 않아요. 잊어먹지도 않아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백 번 이상 듣는 거 있어요? 이 말씀만큼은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 우리 한 번 더 외웁시다. 겸손과 여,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다시 외웁시다. <laughs> 누가 좀 약간 버벅대시는 분이 있네요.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말씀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그 말씀 외워야 되죠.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한 장 다 외우라고는 말씀을 못 드려도 이 말씀만큼은 집안의 가훈으로서 내려보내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을 읽고 실천해보는 것. 그러면 사람 눈치 안 보는 절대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이 길을 갑니다. 왜? 그 길을 가면 잘 가지고 잘 된다는 것을 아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길 가라고 합니다. 왜 가라고 합니까? 저한테 묻지 마세요. 기도해 보세요. 그러나 아무 응답이 없고 한번 기다려 보세요. 그리고 말씀에 응답이 주시면 그 길을 가시는 거예요. 그 순종의 길이에요. 사람 눈치 안 보는 절대 믿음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 길은 외롭습니다. 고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다윗에게 주시는 축복과 함께 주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 절대 믿음, 절대 순종, 그런 귀한 종들 되셔서 하나님께서 정말 복되다라는 분을 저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축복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울처럼 살지 말고 다윗처럼 절대 믿음 가지고 절대 믿음 순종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는 믿음의 종 되게 하셔서 우리 소가야교회 전 성도님들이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성도 되게 하시고 지도자 되게 하시고 세상을 이끌어가는 빛과 소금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고독하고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어려움과 아픔도 있을 수 있습니다. 눈물로 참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눈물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오늘 들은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 각인되게 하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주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이해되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왜 그 좋은 것을 다 죽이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주의 말씀 순종하며 결국은 축복이 되게 하시고 왕 같은 제사장 직분이 아버지 하나님 늘 자손 대대로 이어지게 하시며 다윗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크고 귀하고 강하고 강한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